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사십칠 년생 돼지띠 팔월 아, 운을 한번 봅시다. 자, 우선 간에 자, 이렇게 우리 거북도사님의 좋은 종깨를 주십사 해 가면서 어디 봅시다, 어디 봅시다. 이렇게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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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야. 자, 사십칠 년생이 이제 정해생 돼지띠네요. 음, 정해생 연세가 드셨습니다, 이제. <laughs> 아, 근데 내 요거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 하고 들어갑시다. 우리가 뭐 사십칠 년생 같으면 저하고 이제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저기 한데, 우리가, 음? 서로 댓글을 달면서 서로 친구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바로, 어? 이렇게 좋잖아요. 댓글을 다세요. 댓글 달때 이렇게 다시면 돼. 쑥스러워서 못 다시는 분들. 안녕하세요. 저는 제가 최대한이거든요. 저는 최대한입니다. 저는 사십칠 년생이고 돼지띠고 저 시월생이에요. 저와 비슷하신 분, 어? 우리 친구 한번 합시다. 이런 식으로 그냥 부드럽게 세-, 다른 생각 말 안 하셔도 돼. 그렇게 댓글 다세요. 그럼 친구 생깁니다. 아셨죠? <laughs> 쑥스러움 없애시고. 음. 자, 우선 이렇게, 자, 이달에 보니까, 자, 구성판을 보니까 이달에 일을 한번 봅시다. 일. 근데 일은 여러분, 지금 특히 이 연세에는 뭐가 있냐면 일하고 건강하고 상관관계가 이렇게 딱 돼요. 왜? 일이 있는 사람은 건강해. 일이 없는 사람은 건강치 않아. 요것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다 이거예요. 근데 일이 없다는 것은 뭐냐? 만들어서 하는 것이다 이거지. 응? 자, 즉 이달에는 각별히, 어, 술 조심, 또 약 조심. 약 조심이 뭔지 알아요? 저도 아침이면 한 움큼 먹어. 이 약 저 약 뭔 약인지 몰라. 전 뭐 심장약도 이제 먹고 그러는데, 어쨌든 술 조심, 약 조심, 음식 조심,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에 주의를 이달에는 특히 더 해라. 그것이 당신의 일이다, 이달에. 음. 그래야지. 왜 그러냐면 마음하고 달리 몸이 일단은 지금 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, 몸이 마음을 받아들이지 못해. 그래서 몸이 고장이 나. 근데 이달에 이렇게 보니까 그런 것이 좀 문제가 되지 않나. 왜? 조금 뭐 좀 잘못하면 바로 아프고 귀찮고 그러니까 병원 가야 되고. 하여튼 이달에는 그 일이라는 게 당신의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에 대한 주의, 응? 그것을 좀 해야 되는 것이 당신의 이달의 일이다 이거지. 음.
자, 우리가 어디 봅시다. 어, 커북도사님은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? 어디 봅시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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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봅시다. 양이네. 양. 자, 양은 임신 구 개월 된 아이라고 생각하면 돼. 엄마 뱃속에 임신 구 개월 된 아이가 있는 거야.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죠. 다음 달이면 산달이 되니까 산달 전에 엄청나게 조심을 해야 된다 이거지. 왜? 몸을. 응? 어디 부대체도 안 되고 너, 넘어지면 더더욱 안 되고 큰일 나니까. 음, 요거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? 자, 자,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그 일, 건강, 그 다음에 이제 뭐 돈, 음? 또 인연 얘기를 이렇게 하는데, 자, 요것에 대해서 우리가 전부 다 뭐 산전수전 공중전 겪었지만은 그래도 또 한번 보는 거지 뭐. 음. 자, 이달엔 돈 같은 것은 좀 돈이 나가는 달이네. 음? 자, 이렇게 돈이 나갈 땐 조금 내가 어, 아, 이렇더라고. 근데 요게 한 가지 이제 저도 그렇고 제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조금 무언가 그 자기 과신과 오버하는 그런 액션을 많이 하더라고. 좀 뻥이 세다는 거지. 왜? 자기가 취하고 폼, 폼 옛날에 젊었을 때 폼생 폼상은 좀 종류가 달라. 그냥 고집에 그냥 누, 누구한테 지는 거 싫어갖고 조금 더 이러면 내 주머니가 조금 더 나가거든. 어, 너, 너, 너 밥 샀다고? 알았어, 내 술 살게. 응? 어, 그래? 어, 그럼 난 노래방 쏠게. 뭐 이런 것이 가끔가다 이상하게 엮여갖고 주머니 조금 털리는 일이 있으니까 이런 것에 대한 자제가 컨트롤이 필요하다. 사실 사십칠 년생 돼지들은 굉장히 깐깐한 사람들이에요. 자기 돈 잘 안 쓰는 사람들이에요, 사실은. 근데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조금은 변해갖고 약간의 그런 이제, 아, 폼생 폼사가 있으니까 이달은 어찌됐든 이달은 응? 돈이 좀, 아, 나간다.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. 그 돈 나가는 게 약간 유흥 쪽이 아닐까. 음, 뭐 그런 겁니다. 아, 자, 그럼 우리 이제, 아, 거북도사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. 어디 봅시다. 아유, 갑이네. 음. <laughs> 우리가, 음, 갑 좋지, 갑 좋지. 근데, 어, 을도 좋아요. <laughs> 늙어가면서 약간, 음, 그래? 음, 그래? 알았어. 항시 리더는 피곤한 거예요. 하나 더 뽑아봅시다, 카드. <laughs> 자꾸 갑을 좋아하시는구나. 어디? 아유, 역참역이야. 역참역은 뭐, 이건 앞엔 말 맞자고 뒤에는 엿본다는 역자예요. 말 뒤에서 이렇게 엿보는 거야. 어? 저놈들이 뭘 하나 하고. 자, 무슨 말이냐? 눈치껏 눈치 봐가면서, 음? 이게 내가 오지랖 아니면 조금 나대는 거 요거 눈치 봐가면서 조금 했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아, 그것이 나한테 이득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자, 옆으로 조금 비키셔 주시고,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인연 얘기, 뭐 그동안에 어? 쭉 살아오셨으니까 수많은 인연을 갖고 있죠. 근데 이달에는 그런 것 같아. 어, 왜 그 모임 있잖아요. 어떤 사람 보면 모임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 많더라고. 그 늙어가면서 더 심하더라고. 근데 그 이달은 특히 모임에 참석하는 일이 많은 그런 찬스가 참 많으네. 그래서 한 가지, 우리가 모임을 하면 꼭 그 뭐야 한 잔씩을 하죠. 한 잔씩을 하면 꼭 이제 오지랖 때문에 언성이 높아지는 일들이 있어요. 그럼 서로 기분 나쁘고 언쟁하고, 이달에는 입조심을 좀 해야 되는데도 주의를 좀 기울여야 되겠다. 음? 그렇지 않으면 내 거 주고 뺨 맞고 뭐 요런 그냥 아 조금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달이다. 이것이 이달에 당신 주위의 인연과 사랑에 대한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. 음, 입 조심해라. 아니면 내 거 주고 그냥 이렇게 아, 좋지 않은 소리 듣고 이런다. 바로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거북도사님은 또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. 어디, 아유, 천지인 오지랖 하나만 해도 되는데, 어, 자, 요것이 있으면 왕인데 왕에 대한 생각이 참 많으신가 봐. 어? 조금 사람은 근데 누구나 다 이런 건 있어. 누구나 다 관종이랄까? 누구나 다 자기를 알아주길 바라고 자기가 좀 나대서 많은 사람 앞에서 막 이렇게 하고 싶어 하거든. 응. 그럴 때 빠져주는 사람이 오히려 현명한 사람이죠. 그렇죠? <laughs> 조금 그렇다. 자, 뭐 요, 요렇게 좀 가시고, 자, 이 일 사랑 이제 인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이걸 뭐 포괄적으로, 음? 사자성어로 한마디로 하면 포말몽환이라. 즉 물 위에 일어나는 거품, 이게 뭡니까? 꿈이고 환상이고 환영이죠. 모든 것은 무상한 겁니다.
자, 우리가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팔십이 같이 오는 이 연세니까 모든 것의 무상함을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, 일단은 내가 그거를 깨우치면 모든 것에 관대해지고, 어? 남을 위해 줄 수 있고, 내가 조금 비켜나 줄 수 있고, 뭐 이런 것이 이달에 총 털어서, 아, 제가 드리고 싶은 마음이고, 그러한 운이다. 이런 운을 조금 좀 살려라. 어, 그러면은, 아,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음. 자, 그러면 일과 사랑과 이제 뭐, 어? 돈 얘기했는데, 이번 달에 또 알고 싶으신 게 있을 거야. 그렇죠? 뭐 알고 싶으세요? <laughs> 자, 그 거북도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봅시다. 당신이 알고 싶어하는 거 어디? 아이고, 이거는 소축자야. 소축자는 뭐냐면 인연이거든요. 인연. 음. 그리고 소축자는 조상입니다. 음. 따라서 이 달에는 그 당신의 혈연 있죠, 혈연. 음? 당신의 핏줄도 친척도 그렇고 당신의 조상도 그렇고 이런 데에 대한 어떠한 일이 있을 당시 이걸 조금 더 신경 써서 조금 더 여유롭게 아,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? 혹시나 조상 제사 했으면 좀 성의 있게 좀 지내세요. 응? 뭐 친척에 대한 일이 있으면 좀 더 참석도 해 주시고, 아셨죠? <laughs> 자, 음, 자, 뭐 이런저런 거 좋은 얘기 또 많이 했으니까 참고하셔갖고 좋은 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저도 같이 축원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